안녕하십니까? 로트데스크입니다. 구월 일일 월요일 오늘의 시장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삼천백사십이 포인트, 코스닥은 칠백팔십오 포인트로 모두 일 퍼센트 넘게 하락했습니다. 오늘 장에서 가장 강했던 섹터는 로봇주였습니다. 케이엔알시스템이 국산 최초 소형 서보밸브 양산 소식으로 상한가를 기록했고, 제닉스로보틱스와 나우로보틱스도 해외 진출과 기술 내재화 기대감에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조선과 방산주도 강세를 보였습니다. 한미 조선 협력 가능성과 폴란드 방산 전시회 이슈로 HJ중공업, 세진중공업, 삼양컴텍, 한화 계열주들이 동반 상승했습니다. 반면 반도체 대형주는 부진했습니다. 미국 상무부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중국 수출 포괄허가를 폐지하면서 규제 리스크가 부각됐습니다. 하지만 HBM 검사 장비를 만드는 테크윙과 특수가스 공급사 센코는 강세를 보였습니다. 에너지 섹터에서는 초전도 케이블 개발 소식의 선합이, 수소충전소 대규모 계약 체결로 범한퓨얼셀이 급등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개별 종목 중에서는 K뷰티 소재 기업 엔에프씨, 경영권 분쟁으로 급등한 디비그룹, 의료 에이아이 최초 흑자 전환에 성공한 씨어스테크놀로지가 눈에 띄었습니다. 정리하면 오늘 시장은 로봇 방산 에너지 섹터가 강했고 반도체 대형주는 규제 리스크로 부진했지만 장비주는 선전한 하루였습니다. 지금까지 로트데스크 쇼츠였습니다. 감사합니다.